호요버스 동일 캐릭터. 붕괴 스타레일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하거나 호요버스 작품, 붕괴학원 붕괴 서드, 원신 붕괴 스타레일에 세 번 이상 출연한 캐릭터만 작성함. 미해결 사건부 및 젠레스 존재로 제외. 키아나 카스라나, 붕괴 투. 우리나라에서는 카와이 헌터로 런칭되었던 그 게임이죠. 키아나 카스라나가 붕괴 투랑 붕괴 쓰리 모두 다 주인공입니다. 아직 근데 원신에는 안 나왔고 붕괴 스타레일에는 또 안 나왔어요. 붕스타라고 하니까 되게 <laughs> 어감이 그렇다. 원신에는 근데 사람들이 추측하는 게 천리의 주관자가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좀 많죠. 키아나랑 천리의 주관자랑 되게 닮은 면이 있거든요. 키아나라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공간의 율자. 공간의 율자가 이제 천리의 주관자랑 되게 닮았다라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붕괴 서드에서 이제 키아나가 공간의 율자로 변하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키아나 카스라나 율자, 붕괴 투에서도 종원의 율자. 종원의 율자가 이제 뭐냐면은 세상이 멸망하기 전에 나타나는 그런 율자였나? 아마 그럴 거예요. 붕괴에는 율자라는 개념이 있는데 얘네가 뭐냐면은 세계에 시련을 줘가지고 이거를 견디지 못하면은 부셔버리는 거예요. 문명 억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가 이제 최종 보스죠. 그게 키아나. 그리고 붕괴 서드에서 나오는 공간의 율자. 이게 이제 천리의 주관자랑 되게 닮았기 때문에 공간의 율자랑 천리의 주관자랑 닮았기 때문에 이게 키아나가 아니냐라는 의견이 좀 있는데 아직까지는 확실하지는 않고요. 붕괴 서드랑 원신이 서로 평행세계라는 오피셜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추측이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 붕괴 스타레일에서는 키아나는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자, 라이덴 같은 경우도 붕괴 투, 붕괴 서드, 원신 이렇게 나옵니다. 요쪽은 이제 둘이 동일한 인물이고 뭐 세계는 다른데 동일한 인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쪽은 아예 반전돼가지고 거의 다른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쪽은 뭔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요리를 잘하고 요쪽은 요리를 못해요. 성격은 거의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율자가 되고 나서 좀 흑화했달까? 뭐 이렇게 돼서 함율자, 번개율자, 번개의 신. 번개라는 공통점이 좀 있죠. 그래서 보면은 확실히 붕괴에서 각 신들의 모티브를 따왔다라는 게 이런 것 때문에 좀 따왔다라는 거예요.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원 그려진 것도 있고 라이덴도 있으면 여기 뒤에 원 생기잖아요. 번개율자랑 번개신인 동일점도 있고요. 그래서 모티브는 따오되 약간 사소한 설정은 반전시키는 이런 장치들을 많이 쓰죠. 붕괴 스타레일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벤티는 이제 웬디라는 캐릭터 모티브로 좀 많이 생각을 하죠. 머리 색깔도 닮았고 바람을 쓴다는 점도 그렇고 되게 닮은 구석이 많은 친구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여기도 바람의 율자, 바람의 율자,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 누가 봐도 지금 비슷하잖아요. 누가 봐도 비슷한데 다른 점은 얘는 여자, 얘는 남자. 약간 벤티 보고 남자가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는 여자, 얘는 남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이다는 이제 모티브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면은 테레사를 많이 꼽죠. 왜냐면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려 보인다는 점도 있고 붕괴 테레사 성우분하고 이제 원신 나이다 성우분하고 동일 성우이기 때문에 모티브를 따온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많고 나이가 많은데 어려 보인다는 그런 점도 있고 그래서 뭐 이런 점 때문에 테레사랑 나이다가 굉장히 유사한 게 아니냐라는 모티브가 좀 많이 돌았었죠. 실제로 생긴 것도 많이 비슷하다, 뭐 머리색도 그렇고 뭐 여러가지로 그렇고, 그래서 썰이 많이 돌았었는데 거의 확실해진 것 같긴 해요. 자, 야에미코는 야에 사쿠라라는 캐릭터의 모티브입니다. 이제 불을 쫓는 나방의 십삼 인 중에 한 명인 야에 사쿠라의 모티브 중 한 명인데, 모티브를 확실히 따온 건 맞는데 붕괴랑 이제 원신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은 요쪽은 칼을 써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 일본도 같이 생긴 그런 칼을 쓰거든요. 근데 미코는 이제 무녀로서 칼을 전혀 안 쓰고 번개 이제 포탑을 소환해가지고 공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완전 진지한 성격이에요. 이 야에 사쿠라 같은 경우는 장난도 거의 안 치고 매사에 진지한 성격이고 되게 진중한 성격이거든요. 근데 야에미코 같은 경우는 되게 장난치고 뒤에서 꾸미는 거 좋아하고 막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약간 음흉하죠. 그래서 성격적인 면에서는 완전히 반전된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붕괴에서 모티브를 따오는 캐릭터들은 거의 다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브로냐. 브로냐가 아직 원신에서는 모티브가 안 나왔어요. 이제 붕괴 주인공 삼 인방 중 하나인 브로냐인데 아직 원신에서는 이 브로냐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안 나왔거든요. 붕괴 스타레일에서는 이 브로냐 랜드라는 캐릭터가 나와요. 벨로보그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예측을 한 게 뭐냐면 브로냐가 이제 성인 버전이 따로 있거든요. 이 애 버전보다. 그 캐릭터가 이제 스네즈나야 뭐 이런 데 가서 모티브로 나오는 게 아니냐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죠. 당장 물의 신 같은 경우는 좀 기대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고, 얼음이랑 좀 브로냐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스네즈나야에서 기대해볼만 하지 않냐, 얼음신이 브로냐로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원신에는 브로냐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무조건 나올 거예요. 왜냐면은 키아나도 모티브로 생각되는 캐릭터가 나왔지, 라이덴도 모티브로 되는 캐릭터가 나왔지, 그리고 테레사도 나왔지. 근데 주인공 삼 인방 중 하나인 브로냐가 안 나온다? 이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원신에도 브로냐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하나 나올 거예요. 어느 때에 나올 것이냐라고 추측을 해본다면은 스네즈나야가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히메코. 히메코 같은 경우는 이제 붕괴 세계관에서 뭐랄까 참스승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인물 중 하나죠. 많은 분들의 눈물 콧물 질질 짜게 만들었던 그런 캐릭터 중 하나인데 원신에서는 이제 모티브가 확실히 있어요. 원신 공식 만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네사가 벤티한테 셀레스티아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할 때 벤티가 무라타족이라고 말하면서 불의 여신이라고 아줌마라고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무라타에다가 불의 여신 아줌마라고까지 할 정도면은 이게 무조건 히메코가 맞다고 보이거든요. 실제로 붕괴에서도 이제 히메코가 아줌마라고 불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모티브를 싹 종합해보면은 무라타 히메코가 아마 가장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름도 그렇고 모티브도 그렇고. 근데 아마 이름만 같거나 성만 같거나 다른 류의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다른 식으로 생긴 히메코라던가 뭐 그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무조건 무라타 히메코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나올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원신에서도. 붕괴 스타레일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붕괴에서 봤던 그런 캐릭터라기보다는 약간 좀 느낌이 다른 그런 캐릭터가 나오긴 하죠. 좀 더 성숙해진 붕괴 스타레일이랑 붕괴 세계도 이제 좀 평행세계이기 때문에 느낌이 좀 많이 다르긴 합니다. 자, 후카가 이제 붕괴 나오고 원신 붕괴 스타레일에는 안 나왔는데, 후카가 모티브로 예상되는 지역 중 하나가 이제 폰타인이죠. 후카도 붕괴 세계관에서 되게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 하나거든요. 지금 카즈하랑 느낌이 비슷하죠. 생긴 것도 약간 머리 브릿지 비슷하잖아. 후카도 이제 붕괴에서는 성격이 되게 진중한 성격인데, 이게 원신에서 나오는 붕괴 캐릭터들의 특징을 생각해보면 성격이 완전 정반대인 경우가 많잖아요. 진중한 성격에서 반대로 히스테릭한 성격이 된다? 이러면은 불가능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후카도 예측을 하는 게 물의 신으로 나올 것이다라는 추측이 조금 많이 있긴 해요. 얘도 비중이 되게 많기 때문에 붕괴에서 원신에서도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붕괴에서 어느 정도 비중이 있는 애들은 원신에서 거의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후카도 무조건 나올 거라고 봐요. 붕괴 스타레일에서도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얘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죠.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자, 그 다음 제레입니다. 이제 제레 같은 경우는 어떤 캐릭터냐면은 내면에 다른 본인이 있는 캐릭터예요. 이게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성은이 생기면서 그게 아마 생겼을 거예요. 원신에서는 아직 이런 제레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나오지가 않았어요. 얘는 솔직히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스위칭 개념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서 원신에서 누구를 모티브로 할지 모르겠어요. 전혀 감이 안 잡혀요. 물의 신이 뭐 이중인격이라고 한다면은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붕괴 스타레일에서는 제레가 완전히 좀 다른 식으로 나오죠. 완전 하드보일드하게, 얘가 약간 소녀소녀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완전히 조금 마초답게 나옵니다. 하드보일드한 캐릭터로. 쿠쿠리아가 이제 누구냐면은 여기 나오는 브로냐 있죠. 브로냐의 이제 양어머니. 정확하게 설명하면 네겐트로피의 그 약간 간부 약간 이런 식인데, 솔직하게 말해서 붕괴에서는 조금 캐릭터가 아쉬웠는데 붕괴 스타레일에서는 진짜로 캐릭터가 모델링이 기깔나게 뽑혔어요. 거의 원탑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야. 이 캐릭터가 원신에서 나온다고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시뇨라 같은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애매해요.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이 친구가 모티브로 나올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싶어요. 결국 얘도 여기 붕괴 스타레일에서는 얼음하고 좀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네즈나야까지 가야지 좀 알 것 같아요. 자, 오토 아포칼립스. 붕괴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인기가 많은 캐릭터 중 하나죠. 이게 약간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희대의 악역이에요. 모든 사람이 기립박수를 칠 만한 정말 매력 있는 악역입니다. 이 친구를 모티브로 한 원신 캐릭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데인슬레이프랑 되게 유사한 점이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오백 년 전에 어떤 엮여있는 것도 있고 데인슬레이프랑 굉장히 유사해 보이는 증상을 보여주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목 아래까지 검은색이 차오른다거나 뭐 몸에 무슨 검은색 칠이 된다거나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데인슬레이프도 자세히 보시면은 팔에 이렇게 검은색 칠이 되어 있거든요. 뭔가에 이렇게 씌인 듯이. 그것도 있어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로 유사한 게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그냥 추측 중 하나일 뿐이고요. 오토를 모티브로 따온다라고 한다면은 아마 그쪽이 제일 가깝지 않을까 싶었는데 앞으로 추후에 뭐 더 캐릭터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붕괴 모티브로 이렇게 보면은 캐릭터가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는데, 이게 붕괴랑 원신이랑 그만 엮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가진 분들도 계세요. 붕괴는 붕괴로 따로 보고 원신은 원신으로 따로 보면 좋겠다. 스토리 라인을 뭐하러 같이 가져가느냐, 캐릭터도 그렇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미 세계관을 평행 세계관이라고 못을 박아버렸어. 평행 세계관이라고 못을 박아버린 시점에서 글렀어요. 그리고 모티브를 따온 캐릭터가 너무 많아. 이미 너무나도 모티브를 따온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세계관도 너무 엮일 대로 엮여버렸고 즐기는 자 모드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캐릭터들이 그냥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